7가지 호감 행동을 설명했는데 이제 이것들을 가지고 남자가 당신을 여자로 느끼는지 판단하는 방법을 얘기하겠습니다. 방법은 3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HLI입니다. 혹시 남자가 당신한테 한 행동을 보고 당신을 향한 호감 표시인지 아니면 그저 단순한 호의로 한 행동인지를 구분할 수 있나요? 맞습니다. 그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어려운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누군가에게 호감을 보이는 호감 행동과 누군가에게 단순한 호의를 베푸는 호의 행동을 명확하게 구분짓기 어렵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누군가가 당신 근처에 있다가 당신과 다른 사람이 대화하는데 끼어들어서 당신 얘기에 반응을 잘 해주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것은 호감 행동인가요? 아니면 호의 행동인가요? 누군가에게 물어보면 이것은 남자가 당신에게 호감을 가졌기 때문에 대화에도 끼어들고 당신의 말에도 잘 반응한 것이라고 얘기를 해줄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누군가에게 물어보면 당신을 여자로 생각하지 않고도 대화 주제가 본인이 즐거워하는 주제이기 때문에 대화에 끼어들었고 대화를 하다 보니 당신이 하는 말이 옳다고 느껴서 반응을 잘해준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것처럼 하나의 행동에도 어떻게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 당신을 여자로 느껴서 한 호감 행동일 수도 그저 단순한 예의를 차린 호의 행동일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남자가 당신을 여자로 느껴서 호감을 표현한 것인지 아니면 그저 호의를 베푼 것인지 알 방법이 없는 걸까요? 오늘 내용은 당신을 여자로 느낄 때 남자가 하는 행동을 판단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 이 말은 머릿속에서 지우세요. HLI의 행복연애사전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그것은 호감으로 봐도 무방하다. 이 말의 뜻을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한 가지 행동만을 보고 남자가 당신에게 호감이 있는 건지 호의를 베푼 건지를 판단하는 것은 너무 성급한 행동이기 때문에 당신에게 하는 여러 가지 호의 행동들을 종합해서 판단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 말의 주의사항을 얘기하면 여러 호의 행동을 다 보여주는 게 아니라 한정된 한 개 또는 두 개의 호의 행동만을 반복한다면 그것은 당신을 여자로 느끼는 호감 행동이 아니라 단순한 호의 행동으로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정되게 호의 행동을 보여준다는 것은 그가 단지 그것을 중시하는 사람이라는 뜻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남자의 호감 행동을 알고 싶을 때는 당신을 기분 좋게 만드는 행동들을 몇 가지나 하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남자의 호감 행동에는 무엇이 있을지 많이 알고 있으셔야겠죠? 남자의 호감 행동 7가지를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남자의 호감 행동 첫 번째, 남자가 당신을 웃기게 하거나 또는 웃게 하려고 노력한다. 남자는 연애를 할 때 행복을 느끼는 방식이 여자와 조금 다릅니다. 여자는 사랑을 받을 때 행복을 느끼지만 남자는 사랑을 주었을 때 그것으로 여자가 행복해하는 것을 보고 행복을 느낍니다. 물론 여자도 자신이 하는 말에 남자가 싱글벙글 웃어준다면 기분이 좋겠습니다만 남자는 상상 이상으로 본인의 말과 행동으로 여자가 웃어주는 것에 대해 쾌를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당신을 환하게 웃게 만드는 행동을 한다면 체크해 놓으세요.
남자의 호감 행동 두 번째, 여자를 집까지 바래다 주겠다고 제안하는 등과 같이 여자를 보호하려는 행동을 한다. 생물학적으로 남자는 여자보다 신체적으로 조금 더 강하게 진화해 왔습니다. 또한 본인의 여자를 지켜서 후손을 낳아 시대가 지나도 자신의 DNA를 전달했는데요. 즉, 본능적으로 자신의 여자를 지키려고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누군가를 여자로 느끼면 자신의 여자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것이 곧 위험한 것으로부터 지켜주고 싶다는 보호 본능을 만들어내죠. 따라서 당신에게 하는 행동 중에 당신을 보호하려는 모습이 보인다면 체크하세요. 남자의 호감 행동 세 번째, 무엇인가를 빌려달라고 하거나 시간을 물어보는 등 어떤 식으로든 말을 붙이려고 한다. 호감을 가지면 말을 걸고 싶어 하는 것은 남자와 여자 모두 마찬가지잖아 라고 반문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요. 맞습니다. 누구나 다른 사람에게 호감이 있으면 말을 걸고 싶어 하죠. 하지만 말을 걸지 못했을 때 남자와 여자가 느끼는 감정은 조금 다릅니다. 시대가 변했어도 아직까지 프로포즈는 남자가 하는 게 통상적인 것처럼 무엇인가를 시작하는 것에서 남자는 더 책임을 느끼기 때문에 말을 걸고 싶을 때 남자는 본인이 말을 걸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초조합니다. 그래서 제3자가 보았을 때 별 시답지 않은 걸 남자는 여자에게 자꾸 물어보고 불필요하게 빌려달라고 하는 등 말을 걸려고 노력합니다. 따라서 자꾸 당신에게 무엇인가를 빌려달라고 하고 빌리면서 이것저것 당신에 대해 묻는다면 체크하세요. 남자의 호감 행동 네 번째, 여러 사람이 모인 장소에서 집에 먼저 가게 되면 당신에게 인사를 하고 간다. 세 번째와 비슷한 이유로 말을 조금이라도 더 붙이기 위해 하는 행동으로 나 이제 갈 거니까 너도 조만간 빨리 들어가 라는 뜻을 내포하기도 합니다. 아니 근데 보통 일어날 때 인사하고 가지 않나요? 라고 반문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요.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한 명씩 붙잡고 나 가볼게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당신한테 따로 와서 자기 가봐야 된다고 얘기를 한다면 이것은 둘 중 하나입니다. 당신한테 호감이 있어서이거나 아니면 그 모임에 다른 여자한테 관심이 있어서 그 여자한테 가보겠다고 인사하고 싶은데 그러면 너무 티날 것 같으니까 당신에게도 한 것이죠. 반대로 생각하면 당신에게 호감이 있어서 당신에게 따로 얘기하고 싶어서 이 사람 저 사람에게 가서 가봐야 된다고 말한 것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을 다 고려해서 생각해 봤을 때 당신에게 따로 와서 인사를 했다는 것은 호감행동 측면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측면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자꾸 당신에게만 따로 와서 가봐야 된다고 말한다면 체크하세요. 남자의 호감행동 다섯 번째, 여러 사람이 모인 장소에서 당신이 가려고 할 때 어디 가냐고 물어본다. 남자는 친구들과 대화하고 노는 것도 재미있어 하지만 너무 사람이 많이 모이는 모임은 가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즈니스일 수도 있고 당신일 수도 있겠죠. 만약 호감 가는 여자가 있어서 모임에 참석했다면 그 여자에게로 초점이 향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자가 어디 가려고 한다면 물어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본인이 모임에 참석한 이유니까요. 따라서 모임 중에 잠시 자리에서 일어날 때 어디 가냐고 물어본다면 체크하세요. 남자의 호감 행동 여섯 번째, 당신의 삶과 관심사를 궁금해한다. 남자는 멀티가 굉장히 어려운 생물입니다. 한 번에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것에 더 탁월하기 때문인데요. 그런 남자가 본인의 취미가 아님에도 궁금해하는 것이 있다면 체크하세요. 남자의 호감 행동 일곱 번째, 여자와 시간을 보내고 함께하는 활동을 하고자 한다. 앞서 설명한 것과 마찬가지로 남자는 한 가지 일에 집중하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내려고 한다면 에너지를 쓰고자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본인의 취미가 아닌 활동에 당신과 함께하자고 제안한다면 체크하세요. 7가지 호감 행동을 설명했는데 이제 이것들을 가지고 남자가 당신을 여자로 느끼는지 판단하는 방법을 얘기하겠습니다. 방법은 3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단계는 이러한 호감 행동을 진짜로 나에게 한 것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상대방은 우연히 나에게 이러한 행동을 했을 뿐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 번 반복되면 그것은 우연이 아니다. 이렇듯 같은 내용의 호감 행동을 나에게 3번 이상 하면 그 호감 행동을 나에게 한 것으로 생각해도 됩니다. 2단계는 나에게 한 가지 호감 행동을 했다고 분석이 되면 다른 호감 행동도 하는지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그 남자가 자꾸 당신을 웃겨주려고 노력하는 게 보이고 만나는 동안 계속 그러하길래 당신은 그 남자가 호감 행동 첫째를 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면 넌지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 집으로 가는 길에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거기 가로등이 없어서 좀 무서워. 어떤 것을 의도하고 말하는지 감이 오시죠? <laughs> 이런 식으로 1단계를 남자가 통과했다면 상황을 만들어주고 남자가 호감 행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3단계는 1단계와 2단계를 통해서 호감 행동 중에 몇 가지를 당신에게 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5가지 이상을 한다면 당신을 여자로 느끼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하면 남자 호감 행동을 생각하는데 이렇게까지 분석해야 해? 내가 남자 하나 만나겠다고 이렇게까지 해야 해? 라고 의문을 던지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물론 남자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헷갈려 하지 않고 네가 나한테 하는 행동이 호감인지 호의인지 알게 뭐냐? 나는 내가 마음에 들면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 수 있다 라고 당차게 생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하나하나 생각하지 않고도 호감 행동인지 호의 행동인지 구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냥 냅다 고백해버리면 답 나올 거잖아요. 그런데 많은 여성들이 그렇게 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당연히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도 호의인 듯 비춰지게 하면서 여자에게 호감 표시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는 헷갈리는 거죠. 이게 단순 호의인지 아니면 나를 이성으로 느끼는지 말이에요. 오늘 영상처럼 실제로 당신을 헷갈리게 하는 사람들을 단계별로 분석해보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남자의 행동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남자의 행동에 초연하게 행동해야 마음의 여유가 있는 사람처럼 보이고 남자는 그런 여자에게 더 호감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남자가 여자를 이성으로 느낄 때 하는 행동 7가지와 그것을 이용하여 당신에게 호감이 있는지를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했는데요. 7가지 행동 외에도 분명히 남자가 여자에게 하는 호감 표현이라든지 여자를 좋아할 때 나타나는 행동들이 더 있습니다. 다른 내용들은 추가 영상으로 차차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정리하면 남자의 한두 가지 행동을 보고 호감인지 호의인지 명확히 구분할 수 없다. 왜냐하면 해석에 따라서 남자가 여자를 친구로 소중히 생각할 때나 또는 남자 자체가 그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호의 행동일 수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남자가 보편적으로 호감이 있을 때 보이는 행동들을 알고 나에게 몇 가지를 하는지 확인해서 판단해야 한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남자의 행동 때문에 헷갈려하는 분들은 이번 영상에서 말한 판단 방법을 이용하면 헷갈리지 않고 조금 더 정확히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 더 도움되는 영상 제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분들과 영상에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마웠어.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